삼월 이십일 토요일 새벽기도의 말씀 함께 묵상하겠습니다. 구십일 장 찬송 올려드리겠습니다.
슬픈 마음 있는 사람 예수 이름 믿으면 영원토록 변함없는 기쁜 마음 얻으리. 예수의 이름은 세상의 소망이요 예수의 이름은 천국의 기쁨일세. 거룩하신 주의 이름 너의 방패 삼으라. 환난 시험 당할 때에 주께 기도드려라. 예수의 이름은 세상의 소망이요 예수의 이름은 천국의 기쁨일세. 존귀하신 주의 이름 우리 기쁨 되도다. 주의 품에 안길 때에 기뻐 찬송 부르리. 예수의 이름은 세상의 소망이요 예수의 이름은 천국의 기쁨일세. 우리 갈 길 다간 후에 보좌 앞에 나아가 왕의 왕께 경배하며 면류관을 드리리. 예수의 이름은 세상의 소망이요 예수의 이름은 천국의 기쁨일세.
요한복음 십오 장 구 절에서 십칠 절까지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십오 장 구 절에서 십칠 절 말씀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아버지께서 나를 사랑하신 것 같이 나도 너희를 사랑하였으니 나의 사랑 안에 거하라. 내가 아버지의 계명을 지켜 그의 사랑 안에 거하는 것 같이 너희도 내 계명을 지키면 내 사랑 안에 거하리라. 내가 이것을 너희에게 이름은 내 기쁨이 너희 안에 있어 너희 기쁨을 충만하게 하려 함이라. 내 계명은 곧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사랑하라 하는 이것이니라. 사람이 친구를 위하여 자기 목숨을 버리면 이보다 더 큰 사랑이 없나니 너희는 내가 명하는 대로 행하면 곧 나의 친구라. 이제부터는 너희를 종이라 하지 아니하리니 종은 주인이 하는 것을 알지 못함이라. 너희를 친구라 하였노니 내가 내 아버지께 들은 것을 다 너희에게 알게 하였음이라. 너희가 나를 택한 것이 아니요 내가 너희를 택하여 세웠나니 이는 너희로 가서 열매를 맺게 하고 또 너희 열매가 항상 있게 하여 내 이름으로 아버지께 무엇을 구하든지 다 받게 하려 함이라. 내가 이것을 너희에게 명함은 너희로 서로 사랑하게 하려 함이라. 아멘. 우리 예수님께서 잡히시기 전, 전에 제자들에게 정말 귀한 말씀들로 그들을 가르치고 계시는 중에 있습니다. 주님이 먼저 같은 내용의 말씀으로 한번 말씀하셨지만 또다시 제자들에게 다시 한 번 더 말씀합니다. 그 내용은 바로 서로 사랑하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 예수님께서 우리들에게 서로 사랑하라고 말씀하신 것은 이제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사랑하시는 것, 그것을 또 떠올리게 하는 것입니다. 주님이 구절에 말씀하시죠. 아버지께서 나를 사랑하신 것 같이 너희, 나도 너희를 사랑하였으니. 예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는 것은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사랑하시는 것처럼 사랑하신다는 것입니다.
참 감사한 일이지요. 하나님의 사랑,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극진히 사랑하시고 정말 다함이 없는 사랑으로 사랑하시지요. 그런 하나님의 사랑으로 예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신다고 말씀해 주고 계십니다. 이 말씀으로 위로를 얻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서 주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나의 사랑 안에 거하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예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는 그 사랑 안에 머물러 있으라, 이런 말씀이죠. 이제 우리 주님이 하나님의 사랑 안에 거한 것, 이제 이것을 또 말씀하십니다. 십 절에. 왜 그런가 하니까 이제 우리가 예수님의 사랑 안에 머물러 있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되는가를 가르쳐 주기 위해서입니다. 예수님이 하나님의 사랑 안에 거할 수 있었던 것은 십 절에 하나님 아버지의 계명을 지켰기 때문이었습니다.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면서 그 계명대로 살아가실 때에 예수님은 하나님의 사랑, 아버지의 사랑 안에 머물 수 있었습니다. 동일한 것이죠. 우리가 어떻게 예수님의 사랑 안에 거하고 그 사랑 안에서 예수님의 사랑으로 서로 교제하고 살아갈 수 있는가. 주님이 말씀하십니다. 내 계명을 지키면 내 사랑 안에 거하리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그 계명, 그 계명대로 살아가면 그것이 곧 예수님의 사랑 안에 거하게 되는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이 계명이 무엇일까요? 바로 오늘도 말씀하시죠. 십이 절에 서로 사랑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 것처럼 우리가 서로 사랑하는 것, 이것이 주님께서 우리들에게 주신 새로운 계명이지요. 이 계명을 따라서 이 계명을 지키면서 서로 사랑하며 살아갈 때에 우리는 예수님의 사랑 안에 더 나아가서 하나님의 사랑 안에 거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참 감사한 일이지요. 하나님의 사랑 안에 머물러 있을 때 우리가 서로 사랑하게 되고, 우리가 서로 사랑하는 바로 그것이 바로 그때에 우리의 위치는 바로 예수님 안이 된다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우리가 서로 사랑하는 것이 예수님 하나님의 예수님의 은혜며 하나님의 도우심의 결과라고 하는 것을 우리들에게 가르쳐 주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님이 명령하신 대로 서로 사랑하며 섬기는 여러분들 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주님께서 계속해서 말씀하시는데 이제 친구를 위하여 자기 목숨을 버리면 이보다 더 큰 사랑이 없다. 이제 우리 주님이 이와 같은 사랑으로 우리를 사랑하신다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리실 것이죠. 우리를 위해서 목숨을 버리시는데 참 감사하게도 주님은 우리를 종으로 여기지 않으시고 친구로 여기십니다. 친구로 여기신다면 무슨 말이냐면 십오 절에 있는 것처럼 서로 교제입니다. 교제. 종은 주인이 하는 것을 알지 못한다. 그러나 친구는 안다는 것이죠. 예수님과 우리 사이의 관계가 이런 관계라고 하는 것입니다. 서로 교제하고 주님이 우리들에게 알려주시고 말씀해 주시고 이런 깊은 교제 가운데 살아가는 것이 예수님과 우리 사이의 관계라고 주님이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주님의 사랑이지요. 주님께서 가르쳐 주시는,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말씀해 주시는 것을 여러분, 우리 주님께서 도우시고 주님께서 우리에게 감추지 않으시고 말씀하시는 것 잘 배우고 들어서 우리 주님의 뜻을 잘 헤아려서 여러분 주님과 함께 주님의 뜻을 이루고 서로 사랑하며 살아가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주님은 마지막으로 그렇게 말씀하시지요. 기도에 대해서 말씀하십니다. 이제 이렇게 서로 사랑하며 살아가게 되는 것은 여러분 기도를 통해서 이루어진다고 말씀하시는 것이죠. 너희 열매가 항상 있게 하여 내 이름으로 아버지께 무엇을 구하든지 다 받게 하려 함이라. 여러분, 이것이 열매입니다. 서로 사랑하는 것. 우리 어제도 살펴보았지요. 열매를 많이 맺어야 된다 그랬는데 이 열매가 바로 서로 사랑하는 것입니다. 이 열매가 있어서 서로 사랑하면 우리가 하나님께 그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성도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중보하고 자신이 더 섬기며 사랑하는 자가 될 수 있도록 기도할 수밖에 없겠지요. 우리가 그렇게 기도할 때에 하나님이 들으시고 그 기도에 응답하여 주신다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얼마나 감사한지 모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주님께서 마지막으로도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너희로 서로 사랑하게 하려 함이라.
서로 사랑하시는 여러분 되기를 바라고, 서로 사랑하는 것을 통해서 하나님의 사랑 안에, 예수님의 사랑 안에 거하셔서 여러분, 우리가 주를 위해서, 성도들과 교회를 위해서 주의 뜻대로 구하는 기도에 풍성하게 응답받는 복된 삶을 살아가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귀한 말씀으로 가르쳐 주셔서 감사합니다. 서로 사랑해야 된다는 것, 또 거듭 말씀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참 우리가 서로 사랑할 때에 하나님의 사랑 안에, 예수님 사랑 안에 거할 수 있게 된다고 말씀하신 것 감사합니다. 우리가 서로 사랑함으로 예수님의 사랑, 하나님의 사랑을 더욱 깨닫고 그 사랑 안에서 주를 위해 살아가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뿐만 아니라 이 사랑의 열매를 더 많이 맺을 수 있도록 주님, 우리가 늘 기도하고 주께 도움을 구하고 사랑하는 자 될 수 있도록 주님께 간구할 때에 약속의 말씀을 따라서 이 기도가 이루어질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사랑하는 성도들의 오늘의 하루의 삶도 주님이 지켜주시고 내일도 거룩한 주일인데 주일날 주께서 주시는 은혜를 풍성히 누릴 수 있도록 우리가 예배의 자리로 모일 때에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고 성도들의 믿음을 붙들어 주시옵소서. 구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